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추천 중고차입니다. 아, 윙바디 필요하신 분, 오늘은 포터 윙바디 수동식입니다. 어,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 천육십만 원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윙바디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은 꼭, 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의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시세를 알 수도 있습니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현대 포터투 윙바디 트럭입니다. 윙바디, 어, 수동이고요. 어, 수동 윙바디도 수동이고, 어, 미션도 수동입니다. 어, 가격은 천육십만 원, 가격은 싸고요. 아, 차량 상태는 아주 괜찮습니다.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자, 이렇게 윙바디 차량입니다. 아, 수동 미션이 장착되어 있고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아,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아, 이렇게 깨끗합니다. 자, 뭐 대체로, 어, 이제 깨끗하고 성능도 시-, 십삼만 킬로미터면 아직 잔존 가치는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소개를 드립니다. 자, 이천십오 년 이월, 어, 차량이고요. 어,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확실하다 점검해 드렸습니다. 다음, 아, 완전히 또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
자, 요런 차량은 아, 이제 별로 고장날 것도 없고 이제 아, 운행하는데 아, 별로 지장이 없습니다. 주행 상태도 괜찮을 테고요. 자, 물론 어, 차량 상태를 다시 예, 요 성능 점검표하고 맞는지 아, 또 잘못된 건 없는지 저희들이 직접 어, 눈으로 살피면서 이렇게 또 점검을 해 드리게 되겠습니다. 아, 이십오 년간 많은 고객들에게 중고차를 어, 이제 아, 골라드렸습니다. 아, 어, 충분히 차, 좋은 차를 고를 수 있는 아, 이제 식견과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전화만 주시면 좋은 인연이 될 것으로 사료되고요. 어, 지금까지 또 많은 고객들이 저희들에게 구매해 주셨고 어, 심지어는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 재구매를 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 어, 꽤 많이 계십니다. 그만큼 한 번 고객은 평생 고객이라는 생각으로 어, 이제 고객님들을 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이십사, 년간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자동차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중고차 판매 또는 구매 문의는 전화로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전화 주시면 고객님에게 최상의 조건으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혹시 통화가 안 되거나 통화 중이면 어, 문자를 남겨주시면 반드시 전화를 드려서 상담해 드릴 것입니다. 또한 채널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드리는 정보를 신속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